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3절부터 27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예수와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전하고 자랑스럽게 여기기를 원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버림받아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 후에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리스도로서 메시아로서의 고난받는 사역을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께서는 이 말씀을 하는 중에 제자들 중에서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지금까지 자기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고 죽은 자를 살리고 병자를 고치는 치유 사역을 하셨습니다. 자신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과 치유 사역을 하신 부분을 이제 제자들에게 사역하도록 하시는 장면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12 제자를 불러 모으셨습니다. 그들에게 모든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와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주신 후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 곧 병든 자를 고치게 하려고 그들을 내어 보내시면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며 병든 자를 고치기 위해서 사역을 하기 위해서 이 여행을 위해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여행 주머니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며, 그리고 예수께서는 이런 여행을 할 때 영접할 때는 어떻게 하며 너희들을 영접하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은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유하다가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서 유하다가 그 다음에 떠나라는 겁니다. 이것저것 집을 다니지 말고 한 집에, 그 집에서 너희를 영접하면 그 지역을 떠나기까지 그 집에 머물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저희에게 증거를 삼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께서는 너희를 영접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받아들이지도 않는 그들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로서 그들을 여기라는 의미로서 너희들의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하는 그 증거, 사도들의 설교를 배척한 것을 증명하는 행동으로서의 증거를 삼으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내어쫓고 병자를 고치는 이 사역을 하는 동안 돈도 가지지 말고 양식도 가지지 말고 갈아입을 옷 두 벌 옷도 가지지 말고 지팡이도 가지지 말라고 배낭도 주머니도 가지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에 해당되는 것들을 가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오직 복음을 증거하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는 사역을 하는 동안 너희를 영접하는 자들에게 마땅히 그들을 통해서 섬김을 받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앓는 자, 병자를 고치고 난 다음에 마태와 마가와 누가복음을 종합적으로 보시면 이런 사역을 한 제자들에게 마땅히 일꾼에게 먹을 것을 주어야 한다, 이런 의미로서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의 이와 같은 가르침을 받은 다음에 그들은 나가서 각 촌에 각 마을에 두루 행해서 처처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습니다. 예수의 가르침을 받아서 12 제자들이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면서 처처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고 귀신이 나가는 역사가 분봉왕 헤롯의 귀에까지 들리게 됐습니다. 들리게 되니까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을 한 것입니다. 그가 당황을 한 것은 자기는 분명히 요한을 목 베어 죽였는데 이러한 예수의 복음 사역과 예수의 치유 사역이 예수뿐만 아니라 그의 제자를 통해서 나타난 것을 그가 들음으로 인해서 그 당시에 예수의 이 제자들의 사역을 통해서 예수에 대한 소문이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소문은 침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났다. 예수는 침례 요한이 살아난 것이다. 이러한 한 부류의 사람들의 소문이 전파됐고, 또한 부류의 사람들은 엘리야가 나타난 것이다. 엘리야가 나타난 것이다 라고 소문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소문은 예레미야나 어떤 선지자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다. 이런 소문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예수의 이 복음 사역과 치유 사역을 통해서 예수에 대한 이 세 가지 소문이 팽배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종합적으로 보시게 되면 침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서 이 능력이 역사한다 라고 하는 것을 분봉왕 헤롯도 인정하게 된 겁니다. 죽은 자 가운데 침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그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는 헤롯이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고 하며 예수를 보고자 했습니다. 이제 사도들이 각 처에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내어 쫓고 병자를 고친 이 모든 것들, 그들이 가르친 내용과 치유한 사역의 내용을 예수께 와서 낱낱이 고했습니다. 이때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먹을 것도 먹지 못하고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따로 배를 태워서 호수를 건너서 조금 떨어진 지역에서 그들이 좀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겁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데리고 간 것입니다. 제자들의 사역의 결과로 인해서인지 많은 사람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의 그 행보를 알고 따라간 겁니다. 막 달려간 겁니다. 그래서 남자만 5,000명이 된 것입니다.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치면 10,000명이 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충분히 쉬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지만 무리가 알고 따라온 그 상황에서 예수께서는 저희들을 환대하면서 영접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예수께서는 다시 그 많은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가르치시고 병 고칠 자들은 병을 고쳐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고 그 중에 병든 자들은 고친 사역을 하고 난 상황이 되니까 이제 날이 저물게 됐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제자들이 이 10,000명이 넘는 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재워야 되고 먹여야 되는데 제자들은 걱정이 된 겁니다. 예수와 그의 제자들이 있는 곳은 지금 빈들이기 때문에 먹을 것도 없고 재워야 할 그 공간도 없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께 여쭌 겁니다. 예수께 말씀하시기를 여기는 빈들이니까 무리들을 보내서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거기서 유하고 거기서 먹을 것들을 얻도록 그렇게 해 주십시오. 여기는 빈들입니다. 이렇게 예수께 말씀을 한 겁니다. 이때 예수께서도 분명히 빈들이고 잘 곳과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이 말을 듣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사람의 마음까지 훤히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제자들에게는 아무것이 없다는 것과 그 무리들 가운데 아이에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다는 것도 분명히 아셨을 것입니다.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에게나 무리에게서 전적으로 먹을 것과 잠잘 곳이 있다고 그것을 충분히 충족시킬 만한 요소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제 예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많은 무리들을 먹이실 수 있다는 것과 예수께서 메시아로서의 신분과 메시아로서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셨을 것입니다. 이것을 들은 제자들은 너무나 당황스럽고 너무나 불가능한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자신들에게는 지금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 남자만 5,000명이기 때문에 이들은 이렇게 답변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때 예수는 이 많은 무리들을 먹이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이 사람들을 그룹으로 지어서 50명씩 앉혀라. 제자들은 이제 예수의 말씀을 듣고 그룹을 지어서 앉힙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께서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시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의 그 고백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난 후에 그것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어서 무리 앞에 놓게 하셨고, 그 무리들을 그것을 다 먹고 나서 배부를 정도로 먹고 나서 남은 것이 12바구니에 채워진 겁니다. 이제 예수께서 무리 가운데서 나오셔서 따로 기도를 하셨습니다. 기도를 할 때 그의 제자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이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무리 가운데 사역을 했기 때문에 무리 가운데 예수에 대한 세 가지 소문을 이들도 듣고 있었기 때문에 그 들은 소문을 예수께 답변을 하십니다. 이제 제자들이 예수께 답변을 합니다. 더러는 침례 요한이라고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고 합니다. 더러는 예레미야나 옛 선지자 중에 하나가 살아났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엘리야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가운데 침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가운데 예레미야나 어떤 선지자 중에 하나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다고 생각하는 무리들 가운데 제자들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선지자 중에 이렇게 큰 선지자라고 예수를 생각하는 당시의 사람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런 영향을 능히 받을 수 있는 제자들에게 묻는 겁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누가복음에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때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대표해서 베드로가 고백을 한 그 고백에 대해서 너무나 만족을 합니다. 이것은 사람에 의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너무나 만족을 하셨기 때문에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을 하실 만큼 만족해 하신 겁니다. 베드로가 고백한 그 믿음의 고백, 하나님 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그 믿음의 고백을 너무나 만족하셨기 때문에 이 반석 위에, 이 고백 위에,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리고 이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예수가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로서의 정체성을 하나님 아버지가 깨닫게 해주셨고 깨닫게 해주신 내용을 만족해 하셨지만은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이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 메시아라고 하는 정체성은 알게 해 주셨지만은 메시아로서의 고난받는 사역은 제자들이 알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목격하거나 체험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전하지 말라고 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비로소 이제 예수께서는 메시아로서의 정체성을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깨달음을 받은 후에, 알게 된 후에 메시아로서의 고난 사역을 비로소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서 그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제3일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자신이 메시아로서의 고난 사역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제자들도 자기를 쫓아서 자기와 똑같은 길을 걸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하시기를 12 제자뿐만 아니라 무리에게 말씀하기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따를 것이다. 그런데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쫓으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가 지금 많은 고난을 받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다는 사실을 제자들과 무리가 듣고 난 후에 예수를 쫓을 것이라는 기대는 거의 갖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이들도 굉장히 부담이 됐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보시게 되면 베드로는 예수께 간하여서 곧 항변하면서 예수를 막 꾸짖듯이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절대로 주님이 죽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표현한 것을 보면 예수가 메시아로서의 고난 사역을 제자들은 충분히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가 부활하실 것이라는 것은 이들은 전혀 안중에도 없었던 겁니다. 그런 이들이 주님을 쫓아가는 것은 대단히 하고 싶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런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누구든지 자신을 쫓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기를 쫓아오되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겁니다. 이 당시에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 처형을 받는 자들이 그 십자가 대까지 자기가 못 박힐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고 가는 겁니다. 죽음을 향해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목숨이 처형당할 것을 확정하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겁니다. 죽음을 지고 가는 것처럼 죽음의 고통을 받아들이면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모진 고통, 모진 학대를 받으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겁니다. 자기를 인정하게 되면 자기의 자존심, 자기의 명예, 자기가 살려고 하는 모든 것들을 움켜쥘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으라고 하는 것은 모든 명예, 권력, 얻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버리고 모든 핍박과 모든 고통과 죽음까지 감수하면서 주님을 쫓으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렇게 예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라고 하면서 주님을 쫓으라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24절부터 26절에 각각 말하고 있습니다. 헬라어 원어에는 각각의 그 구절에 왜냐하면이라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왜냐하면 예수께서는 자기를 부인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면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영적인 구원, 영혼의 생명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누구든지 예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육체의 목숨을 잃으면 영혼의 생명, 영적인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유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슨 유익이 있느냐? 자기 목숨을 무엇으로 바꾸겠느냐? 이 말씀을 하십니다. 온 천하의 것을 얻었다 치자. 그러나 목숨을 잃으면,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게 되면 무슨 유익이 있느냐 이거예요. 이런 이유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으라고 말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면서 예수를 쫓지 않으면 이러한 사람들은 예수와 예수의 말씀을 부끄럽게 여기는 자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나중에 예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예수도 그렇게 살아간 사람들에 대해서 부끄러워한다는 겁니다. 아버지 앞에서 예수께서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럽게 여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쫓으라고 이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기를 원하는 겁니다. 따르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날마다 지면서 자기를 쫓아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제 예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시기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은 예수를 진정으로 쫓는 신앙생활과 사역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를 쫓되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라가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를 따라가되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쫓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예수의 이름으로.